여러분, 주님을 향한 나의 사랑은 어떻게 나타납니까? 자, 기도로 나타나죠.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매일매일 그분과 대화를 하는 거예요. 기도는 대화잖아요. 여러분, 기도는요, 청구서를 남발하는 게 아닙니다. 주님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이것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사업도 잘 되게 해주시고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그건 기도가 아닙니다. 청구서죠. 왜 우리가 눈을 감고 기도를 하냐면 듣기 위해서입니다. 주님 말씀하세요. 나를 향해 말씀해 주세요. 주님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세요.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말씀해 주세요. 내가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지 말씀해 주세요. 내가 어떤 결단을 내려야 되는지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눈을 감는 겁니다. 주님께 집중하기 위해서. 주님을 향한 나의 사랑이 기도로 나타나죠. 기도하지 않는다? 죄송합니다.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기도를 대충 한다? 사랑이 식은 거죠. 그러죠? 어때요? 신혼부부였습니다. 막 결혼하고 막 신혼부부일 땐 어때요? 아내가 남편을 향해, 예? 밥상을 차릴 때 어떻게 차려요? 자매들만 대답해 보세요. 자, 뭐 태고적 이야기이긴 하지만은 기억을 좀 잘 살려봐봐요. 집중해서 기억을 한번 살려봐봐. 신혼 때 처음 밥상 차릴 때, 자, 짜증내면서 밥상 차렸어요? 즐겁게 차렸어요? 즐겁게. 5분만 즐거웠군요. 결혼 생활을 상당히 비참하게 하신 것 같아요, 대다수가. 여러분, 사랑이 뜨거울 때는 즐겁게, 응? 그리고 막 정성을 다해 어때요? 음식을 준비하잖아요. 그러죠? 사랑이 식으면요, 대충 있는 거 가지고 그냥 있는 거 그냥, 예? 그냥 냉장고에서 빼가지고 뚜껑만 열어줘. 뚜껑만. 위에는 말라가지고 그대로 먹든지 말든지 이런 마음. 그런데 이제 사랑이 있을 땐 그래도 한 번은 뒤집어 주죠. 젖은 것이 올라오도록. 그러죠? 그리고 옆에 국물 튄 거 한 번은 좀 쫙 둘러서 닦아주잖아요. 그런데 사랑이 식었다, 튀든 말든 이 행동이 달라진다니까요. 기도가 그런 거라니까요. 왜 기도가 안 됩니까? 죄송합니다. 사랑이 식은 거예요. 기도가 어렵다고요? 아니, 부부간에 사랑 고백하는 게 그렇게 어려우세요? 뭐 문제가 있는 거죠. 주님을 향한 나의 사랑은 여러분 교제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구역 모임, 조 모임, 봉사회, 어머니회, 청년회, 우리가 왜 모여서 그렇게 교제를 합니까? 주님의 사랑을 나누는 시간이죠. 형제자매들의 간증을 통해서 아, 정말 주님이 저렇게 사랑하셨구나, 간접 경험을 하는 거예요. 또 내가 받은 사랑을 나눔으로써 배가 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교제를 하는 거예요. 교제가 부담스럽다? 교제를 안 나간다? 죄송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지를 점검하셔야 됩니다. 주님을 향한 나의 사랑은 어떻게 나타납니까? 봉사로 나타나죠. 시간 많아서 봉사하는 게 아니에요. 돈이 있어서 선교를 하고 헌금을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모든 동기는 사랑입니다. 내가 주님의 사랑을 받았고 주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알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드리는데, 그것이 기도로, 묵상으로, 교제로, 봉사로, 헌금으로, 선교로 그것이 드러날 뿐이에요. 그 모든 원동력은 주님을 향한 사랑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교제할 수 없고, 사랑이 없으면 봉사는 하다가 멈추게 돼 있어요. 사랑이 없으면 드릴 때마다 아까워. 시간도 아깝고 물질도 아깝고 내 것을 드리는 것처럼 생각을 해요. 그런데 여러분, 사랑하잖아요. 주면서 즐겁습니다. 사랑은 그런 겁니다. 여러분, 오늘은 주님을 향한 나의 사랑이 무엇으로 나타날까요? 바자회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죠. 예. 다 우리 일정 있잖아요. 다 바쁘잖아요. 그런데 어때요? 이 바자회 수익금이 학예 수양에 전도하는 기금으로 쓰인다는 소식을 듣고, 그래, 끝까지 교회 주님 일에 함께하자. 이거 사랑 아니면 여러분 그런 마음 없다니까요. 나는 사랑이 없으면은요, 나는 사람 많은 거 싫고 시끄러운 거 싫고 사람들이 와가지고 아이고 오셨어요 반가워요 아는 척하는 게 싫고, 이게 사랑의 문제라니까요. 그래서 나는 집에 가. 그런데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분위기가 내 마음에 맞든 안 맞든 상관없어요. 이게 주님을 위한 거라면, 전도를 위한 거라면, 복음을 위한 거라면, 교회를 위한 거라면 기꺼이 함께하는 것이죠. 이제 주님이 나를 향한 사랑을 나타내 보여주셨다면 이제는 내가 주님을 향한 사랑을 나타내 보여줄 시간입니다.